반갑습니다, 노입니다. 오늘은 오버워치 영상은 아니고 오픈베타 중인 pc게임 Steep을 같이 한번 해볼까요? 무슨 게임인가 궁금하실 텐데 설산, 그러니까 눈으로 덮인 산에서 스키, 스노우보드, wingsuit, 패러글라이딩 같은 그 익스트림 스포츠라고 하죠. 네, 그런 거 하는 게임인데 이제 이 주 정도만 있으면 어, 또 스키장도 개장하고 하니까 어, 우리는 그 전에 먼저 어, 같이 겨울 기분 한번 내볼게요. Go go go! 음, 이게 인트로인가봐. 어, 이게 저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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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릎이 너무 아프다. 담임 선생님이 우리 반끼리 소풍 가는데 어, 앞산 정상에서 모이자고 했다. 진짜 화가 난다. 걸어도 걸어도 끝이 없다. 정상은 도대체 어디야? 어, 아, 늦잠 자고 선크림도 안 발랐는데 햇빛이 너무 따갑다. 어, 뭐야, 수염이야? 어이, 고등학생이 아니네. 어. 아, 올라왔는데 나밖에 없다. 여기가 아니라 반대편인가? 아, 짜증난다. 저기서 뛰어내려야겠다. 오케이. 자, 이제 진짜 시작하나봐요.
John here.
오케이.
Hear me loud and clear, partner?
어허.
All right. I'll be straight up.
음흠.
I've seen what you can do, and I'm impressed, but my job is to push you as hard as I can to really see what you're capable of.
음흠. 어. 어, 오늘 담임 선생님이 감기 걸리셔가지고 못 온대.
So let's just start with a little wingsuit jump warm-up, just like we talked about.
그래가지고 근처 피씨방에서 어, 같은 반 아이들 삼십 명이서 오버워치 하기로 했대요. 어, 내려가야겠다.
The exit point's not far from here, so make your way over there.
어, 저기 난간 끝으로 오라는 것 같은데 이런 게임은 또 하라는 대로 하면 재미가 없습니다. <laughs> 난 옆으로 내려갈 거야. 어, 눈 밟는 소리가 어, 이거 좋네요. 미끄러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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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끄러져. <laughs> 왜 안 미끄러져? 야, 이거 뭐야. 미끄러지게 안 해놨네. 에이, 안 미끄러진다, 안 미끄러져. 재미없다, 재미없네. 아, 다시 올라갈게요. 어, 무슨 경사가 한 육십 도, 칠십 도는 돼 보이는데. 어, 오케이, 도착했습니다. 어, 이거 근데 위로 방향키가 뭐지? 아, 키보드 시프트 맞네. 야, 키보드 시프트에 위로 방향키가 있네.
Remember, you can throw your squirrel suit on anytime, anywhere.
어, 저 컴퓨터 거의 십오 년 썼는데 시프트, 시프트에 방향키 달린 거 처음 알았어요.
All you need is a spot that looks primed for a good jump.
와, 자, 굉장히 교육적인 게임입니다. 가볼까?
자, 누가 빨리 가자. 시간이 없어. 오버워치 경쟁전 삼 일 남았는데 이백 점만 올리면 마스터다. 야, 근데 이거 배경이 진짜 좋네요. 어, 배경이 진짜 죽여주네. 확실히 그 PC 게임이 어, 그래픽이 좋아.
Slick move.
오케이, 통과.
You really didn't hold back out there.
어, 여기서 서면 되나봐요.
Now yank your chute and aim for that area we scouted earlier.
<laughs> 뭐야, 내려가면 그냥 서는 거 아니야?
We're diving straight into a snowboarding session. I want to see how quickly you
오케이, 이번엔 낙하산 제대로 열어볼게요. 아, 저기 개구멍. 아, 그치. 이런 거 들어가, 들어가 보라고 있는 거지. 갑니다! <laughs> 아, 이천칠백 점. 그치, 그치. 어, 이런 게임은 현실에서 못하는 스릴을 만끽하라고 만들어준 거지. 자, 이번엔 나무숲 통과해볼게요. 고고! 어, 여기는 누비. 나주평야 착륙을 요청한다. 나주평야 noob request taxi. 오백 미터, 사백 미터, 삼백 미터, 이백 미터, 백 미터. 지금. 오케이. 아, 이렇게 하는 건데 아까는 비행기 착륙할 때 바퀴 내리듯이 어, 머리를 내렸으니 어, 곤란합니다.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야, 그래픽이 되게 좋다. 어, 스포츠를 열고 스노우보드로 바꾸라네요. 음, 음, 오른쪽 거 스노우보드.
Let's see what you got.
오케이, 오케이. 더블유에이에스디로 조작을 하고 어, K로 브레이크를 걸어라. 한번 걸어볼까? 어, 이렇게 하는 거구만. 오케이, 가보죠. 이것도 아마 지형지물 같은 거를 잘 타야지 점수를 어, 얻을 거예요. 자, 여기서 언덕에서 점프 한번 해볼게요. 아, <laughs> 뭐야? 아니, 원래 이런 게임은 점프할 수 있는 건 있어야 하는 거 아니에요? 어, 무슨 바위가 있냐? 야, 이 게임 좀 이상하다. 오케이, 가보자. 자, 그치, 그치. 다시 한번. 예! 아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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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어, 이번에는 어, 이번에도 나는 거구나. 아까랑 똑같은 거. Easy mode. 오케이, 껌이지. 가보자. 아. <laughs> 아, 왜 이쪽으로? 아, 왜 이쪽으로? 와, 이거 그냥 쉬운 게임인 줄 알았는데 은근히 집중이 필요하네. 좋아, 집중해서 간다. 아, 또 앞에 구멍이 보인다. 아, 저 송전탑 걸리면 죽겠지?
자, 이번에 진짜 들어간다. 자. 다시 가, 다시 가, 다시 가. 아, 아, 왜 여기로 가? 아, 왜 여기로 가? 나 앞으로 눌렀는데. <laughs> 뭐냐 이거 진짜. 아, 아, 다시 나 안해 안해. 아, 구멍으로 안 들어가. 어, 지금 보시는 분들은 저 구멍을 왜 통과 못하냐 하시겠지만은 이게 방향키 누른다고 그대로 위로 가고 아래로 가는 게 아니라서 어, 컨트롤이 좀 힘들어요 이게. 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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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에 저 구멍 들어가야 돼. 어, 들어가야 돼, 들어가야 돼. 자, 자, 아, 자, 자, 드디어 저 누비가 송전탑 구멍을 통과했습니다. 아, 근데 왜 삼백이십 점밖에 안 줘? 어, 아까는 그 바위 구멍 통과하니까 이천칠백 점 주더니 이거, 아, 그냥 하늘로 갈걸. 어? 하, 저 송전탑 구멍이 뭐라고? <laughs> 어, 뭐야, 전기줄 통과하니까 사백팔십 점 주는데요? 와, 이거 진짜 사실적이다. 사람이 사람이 한 십 미터 되는 송전탑 Y자 구멍이 날아가서 박을 확률은 육십억 인구 중에 한 백 명 될까 말까야. 근데 송전탑 고압선이 진짜 무서운 거거든요. 이거를 스쳐 지나가는 게 점수를 더 받는 거 진짜 사실적인 게임입니다. 오케이 오케이, 금메달까지 좋습니다. 어, 다음 어, 이번 맵은 확실히 난이도가 좀 있네요. 아. <laughs> 어, 이게 나무가 워낙 많아가지고 이건 뭐 피하라는 게 아니라 그 바꾸라고 심어둔 것 같은데 나무를. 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우, 안 넘어졌다, 안 넘어졌다. 자, 자, 장애물 조심! 자, 가운데 나무가. 믿고 거르는 유비소프트에서 나온 신작 STEEP 액션 스포츠 게임을 즐겨하지 않는 저 누비도 꽤 재밌게 플레이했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구독 버튼 눌러주시고 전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